혹시 요새 거울을 볼 때마다 늘어나는 흰머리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매달 염색하러 가는 것도 번거롭고 염색약 냄새도 독하고 두피도 따갑고 게다가 한 번 하는데 5만원, 8만원 만만치 않은 비용이죠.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딱 5,000원으로 한 달을 해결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바로 우리 주방에 있는 생강 하나로요.
생강으로 흰머리가 검어진다고.
네, 믿기 어려우시죠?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시도하신 분들의 변화를 직접 확인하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생강이 흰머리에 효과가 있는지, 정확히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실제 사례는 어떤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아, 이거 한번 해볼까 싶으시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실용적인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흰머리가 왜 생기는지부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머리카락에는 멜라닌이라는 색소가 있습니다. 이게 머리카락을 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멜라닌을 만드는 세포가 점점 약해집니다. 특히 과산화수소라는 물질이 멜라닌을 파괴하면서 머리가 희어지는 거죠. 그런데 신기한 건 뭔지 아세요? 70세가 넘으셨는데도 머리가 여전히 검은 분들이 계세요. 반면 50대인데 벌써 머리가 하얗게 샌 분들도 계시죠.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바로 두피의 혈액순환과 영양 공급 차이 때문입니다. 그럼 생강이 왜 도움이 될까요? 생강에는 진저롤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진저롤이 하는 일이 세 가지예요. 첫째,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두피에 영양이 잘 전달되죠. 둘째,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멜라닌을 파괴하는 과산화수소를 제거해요. 셋째, 모낭을 자극합니다. 잠들어 있던 모낭이 다시 활동하기 시작해요. 실제로 2019년 한국식품영양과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생강 추출물을 꾸준히 사용한 그룹이 사용하지 않은 그룹보다 모발 성장이 25% 더 빠르고 두피 혈류량이 30% 증가했다고 합니다. 물론 이게 하루아침에 마법처럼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에요. 최소 3주 이상 꾸준히 해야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부산에 사시는 68세 박 어르신, 5년 전부터 흰머리가 급격히 늘어 3개월마다 염색을 하셨대요. 그런데 염색약 때문에 두피가 가렵고 따가워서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작년 9월부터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시작하셨어요. 단 3주 만에 관자놀이 쪽에 검은 잔머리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제 눈을 의심했어요. 근데 며칠 지나니 확실히 검은 머리가 보이더라고요. 지금은 염색 주기가 3개월에서 6개월로 늘었어요. 서울에 사시는 72세 김 어르신. 평생 머리숱이 많으셨는데 65세 이후로 머리가 많이 빠지고 흰머리도 늘어나셨대요.
나이 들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받아들이려 했어요. 그런데 손주가 이 방법을 알려줘서 한번 해봤죠. 4주쯤 지나니까 신기하게 두피가 간지럽더라고요. 거울로 보니까 작은 머리카락들이 빼곡히 올라오고 있었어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이렇게 나에게 꼭 필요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정확히 어떻게 사용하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딱 세 가지입니다. 엄지손가락 크기의 향이 진하고 묵은 생강 1개, 코코넛 오일 2스푼, 따뜻한 수건 1개. 생강은 시장에서 1,000원이면 사고 코코넛 오일은 마트에서 4,000원 정도예요. 한 달 쓰기에 충분합니다. 생강을 깨끗이 씻어 껍질을 벗기고 곱게 갈아주세요. 강판에 갈거나 믹서기에 갈아도 됩니다. 생강 간 것 1, 코코넛 오일 2의 비율로 섞어주세요. 코코넛 오일은 왜 넣냐고요? 생강만 바르면 너무 자극적이라 두피가 따가울 수 있어요. 코코넛 오일이 자극을 완화하고 영양도 함께 공급합니다. 혼합물을 손가락 끝에 묻혀 두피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주의! 손톱으로 긁지 마시고 손가락 끝으로 부드럽게 눌러주세요. 10분에서 15분간 동그랗게 원을 그리며 천천히 마사지해주세요. 이게 정말 중요해요. 마사지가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마사지 후 따뜻한 수건으로 머리를 감싸주세요. 30분 정도 그대로 두면 생강 성분이 두피 깊숙이 스며듭니다. TV 보시면서 하셔도 돼요. 30분 후 미온수로 깨끗이 헹궈내시면 됩니다. 샴푸는 평소처럼 하시면 돼요. 그럼 생강 코코넛 오일을 얼마나 자주 해야 할까요? 일주일에 3번, 최소 3주 이상 꾸준히 저녁 시간에 하는 게 좋아요. 밤에는 우리 몸이 회복되는 시간이라 효과가 더 좋답니다. 그런데 이런 효과를 보려면 다음에서 소개할 세 가지 실수를 피하셔야 해요. 실수 1. 생강가루 사용.
편하게 하려고 생강가루로 쓰시면 안 돼요. 생강가루는 이미 열처리가 돼서 귀한 성분이 다 날아갔어요. 반드시 묵은 생강 덩어리를 쓰세요. 실수 2. 오일 없이 생강만 바르기. 생강만 바르면 두피가 화끈거리고 빨개져요. 반드시 코코넛 오일과 섞어서 쓰세요. 실수 3. 불규칙하게 하기. 오늘 하고 일주일 안 하고 이러면 효과가 없어요. 일주일에 3번 꾸준히. 효과를 더 높이고 싶으시다면 매일 아침 생강차 한 잔을 드세요. 생강 두세 조각을 끓인 물에 꿀 한 스푼 타서 드시면 됩니다. 내 몸속에서부터 혈액순환을 도와 머리카락에 영양이 잘 전달돼요. 저녁에 생강물로 15분 정도 족욕하세요. 따뜻한 물에 생강 대여섯 조각을 넣고 발을 담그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식사에 검은 깨와 검은 콩을 더하세요. 이 식품들도 멜라닌 생성을 도와 머리카락을 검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흰머리는 멜라닌 부족 때문. 생강의 진저롤이 혈액순환 플러스 항산화 작용. 생강 1, 코코넛 오일 2의 비율로 섞기. 일주일에 3번, 3주 이상 꾸준히. 생강차, 족욕으로 효과 배가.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하고 효과 없다고 포기하시면 안 돼요. 최소 3주는 해보세요. 부산 박 어르신처럼, 서울 김 어르신처럼 여러분도 변화를 경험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흰머리 고민 있으신가요? 이 방법 시도해 보실 건가요? 실천하신 후 변화 있으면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흰머리로 고민하시는 가족, 친구, 이웃 어르신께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고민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황혼빛 채널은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재산이 모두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